KB국민은행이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 근로자들의 해외 송금 시장 공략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일요일에도 문을 여는 지점을 늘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KB국민은행은 이곳 경기도 김포 통진읍에 유월 말부터 외환송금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포 외환송금센터는 평일 은행 방문이 어려운 외국인 근로자들을 위해 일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운영되고 있는데요. 외국인 근로자들이 주로 월급을 받을 통장을 개설하거나 고국으로 보낼 해외 송금과 환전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KB국민은행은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미얀마 국적의 상담 직원도 채용해 통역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나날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그분들이 사실은 금융 업무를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인프라가 지금 굉장히 열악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조금이나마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한 끝에 이렇게 일요일에 편하게 이제 그 외환 송금을 비롯한 업무를 볼 수 있는 그런 센터를 오픈을 하게 됐고요.
KB국민은행이 외국인 근로자들을 위해 외환송금센터를 개설한 곳은 이곳을 포함해 여덟 곳에 이릅니다. 주로 경기도 광주와 화성, 평택, 의정부, 안산 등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이곳 김포도 최근 삼 년 동안 외국인 근로자 증가율이 연간 오 점 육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외국인 근로자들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국내에서 번 돈을 대부분 고국으로 보내고 있는데요. 국내에 들어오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매년 늘어나면서 이들이 고국으로 보내는 해외 송금액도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국내 체류자가 매년 증가하고 있기에 은행들로서는 이 해외 송금 시장이 새로운 먹거리로 떠오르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에 해외 송금 시장은 상대적으로 수수료 이익이 높습니다. 은행은 환차익 등으로 부가적인 비이자익도 늘릴 수 있어 은행 간 경쟁도 한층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국내 은행 가운데는 외환은행과 합병한 케이비하나은행이 점포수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고 KB국민은행이 점포수를 빠르게 늘리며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들의 해외 송금 서비스 시장 경쟁은 최근 경쟁자들이 늘어나면서 한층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법이 개정되면서 기존 은행뿐만 아니라 인터넷 전문은행과 여신업계, 핀테크 업체들도 해외 송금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KB국민은행 등 기존 은행들은 전문 통역 서비스 등 차별화된 오프라인 서비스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ဒီကိုဒီမြန်မာပြည်ကိုငွေလွှဲလို့ရတယ်ဆိုတာသိလို့ဒီမြန်မာပြည်ကိုတိုက်ရိုက်လွှဲချင်လို့လာခဲ့ရပါဘယ်လိုခေါ်ဒီမြန်မာပြည်နဲ့တိုက်ရိုက်ချိတ်ဆက်ခွင့်ရတိုက်ရိုက်ချိတ်ဆက်ပြီးတော့လှုပ်လှုပ်ကြတဲ့အတွက်ဒီကျွန်တော်တို့လည်းငွေငွေလွှဲမြန်မာပြည်နဲ့တိုက်ရိုက်လွှဲရတဲ့အတွက်ကျွန်တော်တို့လည်းဝမ်းသာပါတယ်လို့။
ပြောရရှိသေးလားဆိုတော့ ပြောရသိပ်မရှိတော့ဘူးဗျ။
KB국민은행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추가로 외환송금센터를 개점한다는 계획입니다. 빡센뉴스 이승용입니다.